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말씀으로 수정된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용서의 참된 의미에 대해 말씀하시고 갈릴리를 떠나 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말합니다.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 것을 말씀하셨으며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바리새인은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셨다고 말하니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너희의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한 자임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에 제자들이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하자 타고난 자라야 그리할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과 같은 똑같은 운명에 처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즉 헤로디아가 헤롯과 결혼하기 위해 이혼한 것을 반대하다가 죽었던 것처럼 죽기를 바랬던 것이고 이혼을 반대하지 않는다면 모세의 율법을 무시하는 것으로 몰아세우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에 근거하여 결혼의 신적 존엄성을 강조하신 후 인간적 동기에서 비롯되는 모든 이혼이 불가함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또한 독신으로 사는 것 역시도 스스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이혼에 대한 성경적 관점에 대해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을 이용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순간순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넘어뜨리려고 연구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해석하는 율법이 최고인 양 자신들의 율법과 해석을 가지고 예수님에게로 다가갔지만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넘어 율법을 완성하시면서 바리새인들에게 참된 율법의 의미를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서 믿게 하신 것을 믿는 것으로 언제나 수정 보완이 가능한 사람입니다. 즉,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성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자기 맘대로 해석하는 시대에 예수님은 율법의 진짜 의도를 말씀하시면서 참된 부부관계의 의미를 깨닫게 하십니다.
죄는 말씀을 자신의 욕망과 이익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참된 성도의 삶은 말씀이 삶 속에서 화평과 평안을 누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억울함이 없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말씀을 왜곡하지 않는 삶, 말씀으로 내 삶을 조정하고 수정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욕망이나 세상적 가르침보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먼저 생각하고 실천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